유튜브 시프티로 자, 기다리겠습니다. 그냥 제가 타워를 그냥 이름 지을 게 없어서 이제 그냥 타워 그냥로 만들었는데 저작권 게임인 것 같아요. 게임 이름 저작권인 것 같은데 제가 전에 플레이해보니까 그냥 타워 깨면 고수라는 타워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살짝 게임 이름은 다르게 만들었는데 이래도 저작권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안 되는 중이죠? 이거 다시 취소했다 하면 됩니다. 다시 기다려주세요. 이거는 로블록스 시프티오로 이렇게 다시 안 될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여기 다시 시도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조금 기다리면 로그인 창 하나 뜰 건데 이걸 로그인을 해주셔야 돼요. 아마 여기 버튼 클릭하면 여기 이게 있을 거예요. 요거 제가 이미 어저께 만들어 놨던 이 이상한 엘리베이터를 제거해 줄게요. 이렇게 하고 흰색 부분 제거하지 않고 해보겠습니다. 제가 흰색을 엄청 힘들게 만들었거든요. 자, 이렇게 부분 제거하고 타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타워를 만들려면 일단 STUD stud가 필요하겠죠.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파트를 복사했는데 이게 스터드가 필요 없더라고요. STUD. 그래가지고 쭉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제가 높이를 각자 다 안 맞추거든요. 맞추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거. 그래가지고 이거 좀 짧게 만들어야 되지만 그냥 이렇게 만들어도 괜찮을까 생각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아까 3299였죠? 스터드. 자, 한 이 정도 하면 됩니다. 이제 조금 안 맞게 지었지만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이제 7만 기념 라이브를 하는데 제 채널에서 하는 건 아니고요. 다른 채널에서 합니다. 제 채널에서 하는 줄 알았죠? 저는 구독자 14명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만든다 하면 아마 오늘은 아마 파란색까지 만들 수는 있을 거예요. 파란색. 여기 보이시죠?
이제 파란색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드는 걸 지켜보는데 아마 반편이 걸릴 거예요. 아마 초록색 중간까지는 1편이고 여기 2편이 될 예정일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오래 걸리면 1편, 2편 이렇게 나눠서 하겠습니다. 시작. 일단 제가 좀 초록색은 좀 쉬움으로, 이거 엄청 쉬움, 여긴 쉬움, 여기는 그냥 보통이고요. 중간, 어려움. 이거 왜 튀어나와 있지? 얘가 타워를 이상하게 만들었나봐. 이렇게 있어요. 이거 왜 검은색으로 돼 있어? <laughs> 잠깐만, 저게 왜 검은색이 없지? 야, 이거 왜 검은 색깔이 왜 여기 있어? 잠깐만, 저 위에 엘베는 삭제 안 했네, 저거. 엘베 어차피 떨어질 거야. 하고, 이렇게, 아, 잠깐만, 잠깐만. 컨트롤 Z. 이거 누르고, 이렇게. 평소보다 좀 다르게 만들어야 돼. <clears throat> 이제 올리고, 올리면 요 파츠 하나 있죠? 이거 삭제하고, 요 엘베, 이상한 엘베 삭제하고, 엘베 아니고 그냥 파트가 고정되지 못하고 그냥 떨어지는 엘리베이터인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한, 이거 15분 안에 못하면 그냥 그거 뭐였지? 15분 내에 못하면 뭐가 입력하고 해야 되거든? 그래서 빨리 해야 돼요. 지금 5분이 됐기 때문에 빨리 해야 돼요. 라이브 곧 있으면 시작해. 10분이면 시작해. 빨리 해야 돼요. 반편 나눠질지 몰라요. 이번 반편 나눠지기는 하는데? 잠깐만, 내 27로 했잖아, 원래 스터드. 27로 하고 안 맞으면 조금 땡기고 라이브 좀 있으면 시작하니까 여기 놓고, 자, 여기 잠깐만. 잠깐만, 여기 살짝 맞춰요. 살짝 맞추고. 살짝 맞추고, 그 다음에 이거를 <laughs> 이렇게. 내 목소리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를 좀, 이거 좀, 잠깐만, 어디에 놓지? 여기다 놓을까? 아니, 여기 놓는 게 낫겠다. 하나 만드는데 무슨 1분 걸리는 것 같아. 얘기 너무 많이 하니까. 와, 파란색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타워 깨면 초고수라 이름 지었는데. 내가 그냥 어려운 거를 만들 수가 없잖아. 근데 이상한 점이 있어요. 바로 끼룩박을 만들 건데 이게 뭐가 문제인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제가 끼룩박을 하나 만들 건데 스터드라 검색해서 ST UD라 검색을 해서 여기 버튼 하나 클릭해 주시고 그냥 파트 하나 불러왔고요. 자, 여기서 저 배터리가 없나봐요. 나중에 충전할게요. 배터리가 4%밖에 없네요. 좀 이따 충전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칸 만든 다음에 플레이 해주면 제가 좀 이따 끄도록 할게요. 지금 배터리가 없어요. 지금 촬영 핸드폰에 배터리가 없습니다. 너무 높은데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점프는 어차피 되겠지 이거. 잠깐만, 안 되는데? 빨리 꺼야겠다 이거. 자, 빨리 수정하고 빨리 끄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리 빨리 빨리. 지금 몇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 자, 한 다음에 여기 좀 낮췄거든요. 점프. 왜 안 돼? 잠깐만, 되는데? 이렇게. 잠깐만, 더 줄여야 될 것 같은데. 더 줄이고, 더 늘리고. 빨리 빨리 작업해야 돼, 작업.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점프가 안 되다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튕겨나가는데 이게 무슨 이유일까요? 댓글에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